뭐 하는 거예요?
저 지금은 발아관 보고 있는데 수국 여러 종류 해가지고 발아관이 어떻게 발아율이 얼마나 나오나 보고 있거든요. 배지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화분 발아, 발아관을 천 개 단위로 세가지고 퍼센트 내려고 하고 있고, 육종가들한테 육종할 때 도움이 된다고 해서 하고 있습니다.
그 배지에 지금 올, 치상, 음, 배지에 이렇게 올려놓은 게 지금 시간이 얼마나 지나서 지금 발화가 된 거죠?
저희가 화분을 채취했을 때는 채취하고 나서 열두 시간 안에 배지에 치장을 하고 거의 한 시간을 보면은 이십사 시간, 이십사 시간, 십팔 시간, 이십사 시간, 이십오 시간 이렇게 했는데 뭐 발아율은 이렇게 지금 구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 이십사 시간 놔두면은, 어, 발화가 되더라 이거죠?
발아가 빠른 거는 저희가 일곱 시간 안에 발아가 되는 걸 확인했거든요.
음,
근데 이게 품종마다 차이가 있는 게 발아관이 길이가 이제 차이가 있더라고요.
어, 어떤 것들이 지금 화, 화분이에요? 여기에서?
이 보면은 이렇게 나오는 게 화분관이고 이게 꽃가루 아직 안 나온 건데,
아, 저기 화분관이구나. 화분인데 이제 그 발화가 안 된 상태.
예, 아직 안 된 상태로 이렇게 카운트 해가지고 몇 퍼센트 나오나 일단 구하고 있고,
아, 이걸 계수기라고 하군요.
예,
음,
그래서 측정하고 있습니다.
어디 학과예요?
저는 생물학과고 지금 졸업 논문 때문에 잠시 원예학과로 와가지고 실험실에서 논문 작성하고 있습니다.
반갑습니다.